네, 제가 지난 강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겠다 자신의 수난 예고를 하시는 첫 번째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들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셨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구원이 되셨고 이 세상의 방법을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서 고난을 당하고서야 죽임을 당하고서야 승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다는 것은 사실은 충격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잘 모르겠어요. 죽음으로 소망을 이길 수 있다, 이룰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본 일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주님은 그것을 통해서 정말 당신이 하나님이시고 당신의 소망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끼어들 아무런 자격도 그리고 우리가 끼어들 방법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게 부족하기라도 한 것처럼 본인이 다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우리가 해야 할 것 하나를 더 덧붙여 주시는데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 내용이 뭐냐면 예수께서 당신이 죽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은 누구라도 그 죽음의 길을 함께 가야 한다고 가르치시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자가 되려면 죽음의 길을 가라. 그 의미를 오늘 따라가 보면서 말씀이 주시는 은혜를 같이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을 조금 더 우리의 언어로 직설적으로 표현해 보면 뭐냐면 나만 죽어서는 안 되니 너도 죽어라 입니다. 이걸 싸울 때 하는 단어로 조금만 더 축약하면 뭐가 되죠, 여러분? 집에서 하는 거예요. 너 죽고 나 죽자. 그 순서만 바꿔 있는 거예요. 나 죽고 너 죽자. 많이 해보셨어요? 안 해요, 잘? 뭐라고요? 아니, 말로만요. 뭐 싸울 때 내가 죽습니까? 당연히 안 죽죠? <laughs> 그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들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전적인 사랑, 십자가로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이어서 그 구원의 일에 우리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 그래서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그게 구원이라고 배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는 단어로 말합니다. 그런데 그냥 은혜를 주시면 됐지, 그런다고 말씀하셨던 성경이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도 당신처럼 죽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나를 따라오려거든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듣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지 따라가고 있지 않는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가나, 따라간다는 게 무엇인가를 삶 속에서 그대로 보여줬던 사람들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원래 우왕좌왕 좌충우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길에 실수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서의 불이익을 그대로 감수하며 따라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는 그 따르는 길에서 맨 마지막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하시는 제자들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이 땅에서 살아갔던 사람들, 그들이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쉽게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길에는 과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있어야 해요. 예수님을 따르는 데에는 자기 부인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자기 부인이 뭘까요? 원어를 살펴보니까 자기 자신을 거부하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남을 거부해 본 적 있으십니까? 있으시죠? 여러분, 남을 거부할 때 우리가 얼마나 굉장히 마음이 차가워지는지 강해지는지, 그래서 그 사람을 꼴보기 싫은지 고개를 돌리는지 여러분 다 경험해 봤을 겁니다. 자신을 부인하다는 것도 똑같이 자신을 거부한다는 것도 그런 마음으로 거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자기의 욕망을 절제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 중심의 삶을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을 포기해야 된다고? 여기까지 가면 여러분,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안 된다는 생각을 먼저 하게 돼요. 나의 욕심 하나 내려놓는 것도 그렇게 어렵고 내 중심 속에서 뭐 하나 포기하라고 할지면 그게 그렇게 힘들어서 포기되지 않으면서 늘 고민하며 싸우는 우리에게 자기를 거부하는 것, 포기하는 것은 아마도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안 된다고 지레 포기해버리는 일들이 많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지금 포기란 단어를 썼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중심의 삶도 포기해야 된다. 이게 부인하는 거다라고 말했고요. 그리고 이 포기가 너무 어렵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선택하는 우리의 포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을 그냥 나는 안 돼 라고 그것을 미리 포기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우리는 만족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나의 만족은 누리면서 살고 싶은 겁니다. 주님을 포기하고 나서도요. 왜냐하면 그래도 나는 이만큼 하는 사람인데 뭐 라는 생각을 여러분 아마 웬만하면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지레 포기하는 것, 예수님의 가르침을 포기하는 것은 굉장히 빨라요. 안 될 것 같은데 생각하는 순간 이미 포기해버려요. 그 이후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여전히 내 중심의 사고가 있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 안 되는 거예요. 내 중심에 있는 걸 버릴 수 없는 겁니다. 나를 포기할 수 없으니 가르침을 포기하겠다는 생각은 듣는 순간 생기는 거예요. 나는 너무 중요하고 주님의 가르침은 쉽게 포기해도 나는 예수 믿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 안에 너무 태연하게 자리 잡은 예수 믿는다는 우리의 신자들의 모습일 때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정말 괜찮은 걸까요? 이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이 예언이 바로 앞에 있어서 그 예언 바로 앞에서 예언을 바로 앞에서 보았던 우리가 정말 나는 그들은 죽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나는 못해 라고 그저 말하는 것이 괜찮은 걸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굳은 자기중심의 생각, 조금 더 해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게 내려놓지어지지 않고서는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레 내가 제자가 될 수 없다고 하거나 아니면 자기 욕심을 그저 그대로 가지고서도 나는 제자로 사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가는 신앙을 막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가 되려면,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는 자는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자기 집착, 안일함, 이기심, 신앙에 대한 자기 경험을 포기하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던 삶의 방향은 이것이었는데 이것을 바꾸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겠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돌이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지금까지 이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냥 안 하는 거예요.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먼저 포기해버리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그게 우리에게 익숙해져서 안 해도 괜찮은 삶을 그냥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뭐가 어때? 괜찮아. 나는 이만하면 됐어. 내가 걷는 게 제자의 길이야 라고 그렇게 스스로 합리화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그걸 괜찮다고 여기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나와 함께 걷자고 말씀하세요. 방향을 바꾸면 나와 함께 걸을 수 있다고 분명히 가르쳐 주세요. 주님의 길을 함께 걷는 게 그의 제자의 길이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왜 쉽게 포기하십니까?
왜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조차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때로는 그 십자가에 피 흘리시는 예수님을 느끼면서조차 먼저 나는 안 된다고 먼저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포기란 단어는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원래 포기한다는 단어는 언제 쓰는 거예요? 예, 배추 셀 때밖에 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때 쓰는 거예요. 이럴 때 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이 주님의 길을 가는 일, 여러분 쉽지 않지만 그렇게 쉽게 포기해서 안 되는 일이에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으니 하라는 걸 겁니다. 안 되는 거 하라는 건 아닐 거예요. 해야 하니까 하라는 것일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제자가 없는 하나님 나라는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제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헌신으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렇게 쉽게 포기하고 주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가 안 되면 성령께서 하실 수 있다고 구하십시오. 오늘 안 되면 내일 구하고 한 달이건 1년이건 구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내 속에 살아계실 그 하나님을 좀 찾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을 그 자리에서 주님께 매달리면서 시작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자로 살아가는 두 번째 요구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이 십자가 얘기하고 자기 십자가 얘기하다 보면 당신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경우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생각했던 조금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걸 자기 십자가라고 얘기했어요. 자기가 잘못해서 생기는 것, 제가 보면 뻔히 자기가 잘못해서 생기는 것조차 자기 십자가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말하면서 자기 중심적인 것, 이게 우리가 말하는 십자가였어요. 십자가를 말하는데 어떻게 자기 중심적일 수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말하는 자기 십자가가 그랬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십자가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해하지만 이것을 듣던 사람들, 처음 예수께서 이것을 말씀하실 때 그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아니라는 걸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언제 이 얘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2000년 전이에요. 우리처럼 십자가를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들을 때가 아니었어요. 2000년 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십자가는, 생각하는 십자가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들은 십자가 하면 뭘 먼저 떠올릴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달리셨던 그 십자가예요. 사형당하는 사람들이 달리는 그 십자가를 그들은 먼저 떠올립니다. 죄인들의 극형의 십자가, 처형의 십자가를 떠올려요. 그들이 십자가라고 하면 당연히 처형의 방법이었던 그 십자가, 아, 그런가? 그거네? 라고 밖에 생각할 수 없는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해요. 당연히 그들은 자기 십자가라고 말하면 내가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길을 가더라도 예수를 따르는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사형장으로 가는 죄수가 지금까지는 내 소망도 있었고 야망도 있었고 욕심도 있었는데 그것을 접어야 하듯이 예수를 따르는 길에서 나의 죽음마저도 감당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그 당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자기 십자가였어요. 지금 우리가 우리 멋대로 해석하는 자기 십자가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른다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갖고 있던 모든 인간적인 생각과 기대들, 소망과 욕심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이루시려는 하나님 나라, 그 예수께서 가시려는 그 고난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막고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주님은 이렇게 세상이 좋은 것으로, 세상의 승리의 방법으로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가 아니라 완전히 그 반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함께 걸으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그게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하나님 나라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자기 십자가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 생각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내가 하는 만큼으로도 주님의 나라가 세워진다고 생각했던, 그래서 이만하면 괜찮지 않냐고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면서 살아갔던 그런 우리들에게 제자의 길은, 제자도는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뒤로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오는 게 다 목숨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목숨에 관한 이야기를 그저 내 삶의 자기중심적인 이야기로 바꿔놓고 이만하면 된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성경을 왜곡하고 있는 것인지 여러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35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에 여러분 언어 유희가 숨겨져 있습니다. 목숨이라는 단어가 푸시케라는 단어인데 우리말로 지금 목숨이라고 번역해 놨어요. 그런데 이 단어의 원래 헬라어에는 목숨 외에 영혼이라는 의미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그렇게 악착같이 지키려고 하는 목숨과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주시고서라도 우리를 살리시고자 하셨던 그 영혼 사이의 그 관계를 역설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너희가 육체의 목숨을 살리려고 그렇게 너희의 목숨을 걸지만 하나님은 너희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나의 목숨을 버렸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목숨을 제대로 가치를 인정하고 따라가지 않으면 너희의 영혼이 죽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누구나 죽는다는 거예요. 다 죽지만 우리의 선택이 육신인지 영혼인지 세상인지 하나님인지 결정하면 누구라도 죽게 되지만, 그런데 그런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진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그러니 너희들은 그 생명을 선택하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모든 걸 지키고 싶어요. 나의 생각과 특권도, 내가 누리던 것들도, 나의 삶도 그대로 매여서 내 삶 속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주님을 섬긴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건 진짜 주님께 가까이 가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만든 환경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들이요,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것이 당신의 사랑이었고, 그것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내게 주신 특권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 이야기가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유일한 이야기고, 그 사랑이 우리를 오늘을 살게 있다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게 진짜 복음 이야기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고 그 길을 가는 것, 그게 우리가 이 땅 안에서 나의 생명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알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거 다 가진 것처럼 보일 수 있고요, 세상 거 누리면서 사는 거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누리면서 살면서 진짜 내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내적 자유가, 내 속에 자유가 없다고 사는 것을, 없이 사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게 지금 나의 삶이라면 여러분 진짜 좋겠습니까? 그렇게 예수 믿으면서 나 예수 믿는 게 좋다고 여러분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누리는 것은 다 누리는 것 같은데, 다 얻은 것 같은데 주님이 없는 삶, 여러분 그런 삶 정말 살고 싶으십니까? 우리의 생각이, 내가 지금까지 가졌던 패러다임이 주님이 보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주님이 내 앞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다시 바뀌는 것, 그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문제라는 거예요. 진짜 세상의 유익과 주님을 바꾸지 않으려면 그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은 지금 죽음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생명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목숨을 걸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죽음의 길이고, 그리고 다시 주님께 돌아섰을 때 그것이 다시 살아나는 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주님을 먼저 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는 것은 여러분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을 반대해서 걸어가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은 누구나 두렵습니다. 누구라도 새로운 길에 들어서면 불편합니다. 가보지 않은 길이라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는 길과 달라서 내가 제대로 가는 걸까? 이래도 괜찮은 걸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할 겁니다. 그 길을 가다 보면 나 혼자 실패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실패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찾아오기도 할 겁니다. 주님을 쫓아가는 길이 그렇습니다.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양손에 떡을 다 쥐고 나는 이 떡을 두 개를 다 쥐고 살아가면서 다 누리겠다는 것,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 그래서 하나의 떡을 내려놓는 게 두려워서 만약에 그래서 하나님 질서로 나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주님과 가까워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을 넘어서면 그때 그 두려움 뒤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또렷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고 그 십자가가 나를 채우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 것이 아니라 이제 지금부터 다시 하나님의 것이 더 소중해지고 하나님의 생각과 가치가 더 소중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분립개척을 이제 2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자원의 날입니다. 자원서를 들고 제게 찾아오는 교우들 중에는 제 얼굴을 보는 순간부터 펑펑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왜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왜 불안한 마음이 없겠습니까? 그런 분들을 보는 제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들과 똑같이 그냥 도닥이고 잘했다, 고맙다 말하는 제 마음도 똑같이 아프고 힘들고 그리고 마음이 찢어집니다. 그런데도 그분들이 그렇게 결단하는 이유는 새로운 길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마음을 주님께서 주셨고 그 길을 내가 걸어 나아갈 때 주님은 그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들은 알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눈으로 봐야 주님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보는 눈으로 주님을 똑같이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무리 눈을 부릅뜨고 보아야 주님, 내가 보는 주님은 왜곡된 주님일 가능성이 큽니다. 혹시 분립개척 나가시는 분들 중에 내가 잘할 수 있어서 간다는 분이 있다면, 내가 분립교회에서 더 쓰임받기 위해서 간다는 생각이 있다면 버리십시오. 여기서 쓰임받지 않았는데 거기서 더 잘 쓰임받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혹시 가시는 분들 중에 그저 주님이 내게 마음을 주셔서 가신다고 생각하신다면 그 안에서 무릎 꿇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곳에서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그곳에서도 내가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죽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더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분리개척 자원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눈물을 흘리면서도 가야 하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 못하는데 거기서 잘하면 문제 생겨요. 그저 주님께서 다시 나를 잘할 수 있도록 나를 도닥이시면 그렇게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일해야 합니다. 오늘 양육자들 수료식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제 겨우 제자의 길을 가겠다고 첫 발을 내디딘 이들도 있을 것이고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한 이들도 있을 겁니다. 이미 받았던 훈련이 그들의 결단이 되어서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서야 할지를 매일매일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이들도 그들 속에는 있을 겁니다. 여러분, 누가 제자일 것 같습니까? 저는 제자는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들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가복음의 제자들도 처음부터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욕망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욕심이 앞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들도 자기들의 걷는 길이 어떤 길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참 제자들이 될 때까지 그들은 예수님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잘 몰랐지만 주님을 쫓아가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더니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제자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참 제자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할 수 있어서 합니까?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일을 해나가는 건 맞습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참되게 주님을 쫓을 자격이 있고 나는 그럴만해서 여러분들 주님을 쫓고 있는 건 맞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만하면 됐다는 것 역시 여러분들 마음에 있으십니까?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너희 그들 그러다가 주님 없는 생명처럼 살다가 죽을래? 아니면 제발 나와 함께 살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다시 가야 할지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좀 모자라도, 여전히 나는 죄인이어도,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도 우리가 주님을 향해 가야 한다는 건 여러분 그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포기하지 마시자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좀 신뢰해 보자는 겁니다. 가다 보면 주님이 책임지겠지 좀 믿어보자는 겁니다. 불편하고 힘들어도 주님의 길을 쫓겠다고 결단하고 한번 우리 시작해 보자는 겁니다. 지금은 여전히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나이지만 그 길을 걷겠다고 우리들이 고백하고 나서면 어떻게든 나를 끌어서 들어서라도 나와 함께 가실 그 주님을 우리가 진짜 한번 경험해 보자는 겁니다. 그게 제자의 길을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이 저 앞에 계시는데 그분이 먼저 사실은 당신의 십자가가 아니라 나의 십자가를 먼저 지고 그렇게 걷고 계시고 그리고 그 앞에 매달리시는데 우리가 그분을 너무 쉽게 외면하거나 아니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이 다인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나를 포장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포기한 곳에서 다시 시작하면서 주님을 쫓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주님을 쫓아갈 때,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를 당신의 제자 삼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